control system instruction box rerouted. I'm getting a reading. Almost there. 뭐야 저거? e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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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re! And there! I go! I see. I see. 소리야. 하지마 음, 음, 음. 어. 2층? 2층으로 가야되나? 페이스모은좀 오고 가는 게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와보지 않았나요? 아, 아, 도 올라가야 되네. 아씨, 아까 이제서야 그렇게 표시를 해주냐고 하아... 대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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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안전한 곳인데 식량만 몇개 치고 여기서 계속 구조... 뭐어떻게지 기다리면 안 되나 아아아아 아... 뭐야 포스건 어! 포스건이다! 와 드디어 어, I'm heading for hydroponics to find Elizabeth. Elizabeth? I was. Will... Asteroid defense system now online. Alright, we've got enough power, but the ADS cannon's order targeting it down. I think it's a faulty data cable. I need you to aim the cannon manually until I can replace it. Take the elevator to the top of the ship and head for the cannon pit. 아 리퍼? 리퍼 필요없는데 이렇게... 펄스 라이프로 스라는계신가 저거 펄스 라이프탄을 이렇게 주는거지 자주 발견되요 장작 쓰고있는거랑 그렇게 많이 안주는거같아 엘리베이터 타는 거 너무 많다. <laughs> 엘리베이터 이번에 자주 타네요. 아, 감하다이 아 편한도 잠시 나가야 되네. 왜왜왜왜왜왜 왜? Isaac, you're going to have to cross the ship 네, exterior to 네. reach the a cannon. Problem is, we're still getting bombarded yeah. by a s t e r 한 수통 왜 이렇게 많이 있어? 다 버릴까? 아씨 하나 버립시다. 아두개다 버리자. 아, 아 그래서 주는 거구나. 먹어 먹어 먹어야겠다. 먹어 먹어. Entering zero gravity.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어 설마? 아 이거 그거구나? 아, 아 기억났다 기억났다 기억났다. 어 야야야야 뒤뒤뭐 있어? 쩐다쩐다 야야 너희 이 상황에서 야야야 그러지 마. 아좀 아씨 진짜 진짜. 아나 진짜 지금 이제 운석이 떨어져 가지고 와저 이거 엄폐하면서 가야 되거든요. 아, 어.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오. 그냥 가게 되면 아이자 바로 직사합니다. 북한식 갈수 없나? 아씨 불안한데. 산소통도 있으니까 뭐. 아, 근데 두 개나 있어서 다행이다. 하나 있었으면무거부족했을것 같은데. 끝났지? 빨 빨리 자자이아이들 힘들어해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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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하이시이 뭐 얘냥 돌진. 와, 와, 아 뭐야 두 칸씩 가도 되네. 넉넉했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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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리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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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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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순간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내가 왜 이랬지 했는데 다행이다. 야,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아, 그래. 루비 반도체. 비싸 보이네. 먹어 줘야 지금. 뭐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re in the pit. The cannon's a mass driver, so it should punch through anything flying at us. Keep an eye on the hall's integrity. Too many of those things get by and we're dead. I think I've almost got the system repaired. So just buy me a little more time. Oh 으아! 아씨. 왜안 맞아? 와, 큰일 났다. As soon as we're clear, I'll engage the autopilot again. Head to the tram station, and I'll meet you there when I'm done. 해야 될 잠깐만, 날아오나, 3번 해야될 n 같은데 own. 우 w 안 s 아오나 u r 아 w n I 안 a s on 다 u r own. I w a 야 야, n 야 u r own. I was on our own. I was on our own. I was on our 리프 꺼져? 안먹어? 엑시팅 제로 그래비티 <What> to the you? Wait, Isaac Hammond, you're not gonna believe this. Oxygen levels are falling. Something's poisoning hydroponics air production and whatever it is, it's filling the deck up with that organic stuff. We're not gonna have any air to breathe soon. But if I understand these lab reports correctly, I think I can make a poison to destroy it head to medical it should have everything you need All this never end isaac get to medical and mix yeah, together story... whatever kendra's come up with it's i'm heading to hydroponics if i can slow it down that might keep us breathing long enough to fight it <eastern music> 아, 무 소리야? 뭐지? 여기 있... 뭐야 뭐야? 오, 낙지 낙지. 야, 오, 오, 뭐야 저 있었어. 야야야야. 아, 한번안 죽네? 오! 진짜! 와. 아. 씨... 아. 이제 안 나오지? 나 어디로 가면 돼? 어 소리가 들리는데 아닌가? 아씨, 이 아줌마 시끄러워요. <laughs> 어 시끄럽다고 하니까 바로 입을 다 드셨네. 아그 있어요. 아저제귀 속사기는 이상한 그그막 아줌마가 있는데 이게 계속 하면서 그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자꾸. 뭐야 와 아이템 오케이 어디 몇개 있었지? 한 개? 상정 드리시다 아, 네이버 자포스고아 드디어 나왔다. 루비 반도체 와, 이게 만원이나 해 바로 줘야죠. 감소 잠깐, 소용 음... 깐잠거나 살까요 아 라인건 하나 산다고 했지 이잠게 비싸 비깐 포스건 탄약 없나? 아 포스건 탄약 아직 안 풀려졌네 그러면 라인건 하나 삽시다. 포스건은 어... 뭐 탄약이 생겼을 그때 사고 라인건 하나 삽시다. 아 하나 샀다. 뭔 소리야 이거? 조금 이상해졌어 좀 심각해졌어 나이, 니가 뭐 나뭐한거던나얘기하가다가말나던거 같은데. 나인 건, 나인 건, 인 건, 나인 건, 나인 건, 냐인 건, 인 건, 씨2 건, 나인 건, 나인 아... 나인 건, 나인 건, 나인 건, 나인 건, 나인 건, 나 그거 누구나 다 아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아 잠깐, 이거 팔아, 팔아야겠네. <목소리> 라인 랩퍼스 라운드 팔아주고, 리퍼 날 팔고, 야, 플라즈마 팔면 4만원이나 하네. 아, 어, 끝났나? 여기 와봤잖아. 자, 끝나! 위력을. 나이것같다나이 어! 야야, 저저저저저. 야야, 자자자 뭐야, 뭐야, 어디야? 어허이, 씨. 아, 조작감 씨. 어. 아, 씨. 안 끝났나, 아직? 자자자자, 가자. 자, 게 놓치지 시다 아 와... 끝난 물렵에 이런 방식을 기다 와... 아, 씨. 끝났다 이런 방식을 기다려. 아, 진짜. 아. 에이... 진짜 끝났지? 아. 소멸 직전 아... 진짜 내 맨... 진짜 내 정신이 지금 거의 소멸 직전하고 있다 지금 아나 진짜 왜안돼아 엔터 히키르 아... 아... 내 정신 상태 진짜 미치겠다 와 여긴 뭐야 하, 네, 테드 스피스 원에서 다음 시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영상을 보느라고, 네, 그러면 네, 바이바이. 다음 시간, 다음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네. 아이고.